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역사선생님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하루 동안 수업 듣고 과제하느라 고생 많으셨죠? 여러분들 고생하는 거 많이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래요. 진짜요. 화이팅! 지난 시간 어떤 주제에 대해서 공부했는지 기억하시죠? 문명의 발생과 도시국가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각각 여러 지역으로 떨어져 있었던 문명과 도시국가의 형성이 공통적인 특징이 있었고, 이런 걸 토대로 해서 현재 우리에게 어떤 모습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 문명이 발생했을 때 시기는 구석기와 신석기를 지나 청동기로 들어가는 시대였습니다. 이번에 우리나라의 청동기 시대에 대해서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청동기가 도입되면서 어떤 사회 변화 모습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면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분명히 적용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거고, 그 특징을 공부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좀 더 다채로운 사고 과정을 거칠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근데 제목이 청동기 시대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쌀이 고인돌을 만들었다라고 돼 있죠. 여러분 쌀은 너무나도 잘 아시죠? 고인돌은 뭘까요? 들어본 사람도 있을 거고 처음 듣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돌은 돌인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쌀이 돌을 만들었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왜 이런 제목으로 장난질을 하는 것처럼 보이면서 이렇게 내용을 만들었을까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왜 이런 제목으로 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쌀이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면서 어떤 사회 변화가 생겼는지 공부하면 청동기 시대의 사회 변화 모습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선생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일 먹는 밥은 보통 쌀로 만들죠. 신석기 시대에 조, 기장과 같은 곡물이 재배되기 시작했었고, 이것을 신석기 혁명이라고 부를 정도로 큰 변화를 가져왔답니다. 그러니까 신석기 시대 때 농사가 시작됐다는 것은 굉장한 사회 변화에 많은 영향을 끼쳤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많이 먹는 쌀은 청동기 시대부터 재배되기 시작해서, 그러니까 다른 나라나 다른 문명들 같은 경우에는 신석기 시대 때 이미 쌀이 생산되는 곳도 있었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청동기 시대에 들어와서 쌀이 생산됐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 또한 많은 변화를 일으켰답니다. 그중 하나는 바로 쌀이 궁서체죠. 진지합니다, 굉장히. 그러니까 장난질로 만들었다 이게 아니죠. 쌀이 고인돌을 만들었다라고 줄여 말할 수 있답니다. 이것도 뭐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그 이유를 쌀, 특히 벼, 쌀하고 벼는 뭐 다른지 아시죠? 쌀은, 아니, 벼는 이제 그 식물을 얘기하는 거고, 쌀은 그 벼에서 나오는 알곡들을 쌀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특징으로부터 탐구해 보자구. 미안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이제 하나하나씩 가보도록 할게요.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 쌀! 쌀인데, 뭐, 속담도 그런 속담 있죠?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대.
이 쌀은 수확될 때 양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이거는 이제 비교를 해보셔야 됩니다. 밀이나 보리나 조나 기장이나 수수하고 비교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같은 면적에 아니면은 뭐 전체 수확량 포함해서 쌀이 다른 곡식과 비교해서 많이 생산되느냐 이런 건데, 쌀은 아무래도 적게 생산되면은 수업이 진행이 안 되겠죠. 많이 생산되겠죠. 그러면 자, 특징은 또 뭘까요? 아마 요 특징은 여러 가지를 넣을 수 있는데 선생님은 요걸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뭘 넣어 볼 거냐면 물이 많아야 되고, 그 다음에 농토가 크면 좋겠죠. 평야 지역이겠죠. 평야. 이렇게 평야 지역에서 생산이 됩니다. 자, 그러면 쌀이 수확량이 많다는 거를 딱 가져와서 한번 해보셔야 돼요. 사람이 먹는 양은 정해져 있죠. 물론 뭐 사람에 따라서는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이 먹는 양의 2배를 먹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반밖에 안 먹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주 큰 차이가 나진 않을 거예요. 몇 명 대식가들 빼고는. 아우, 물론 이제 유튜버들 먹방하는 거 보면 아우, 야, 뭐 치킨 한 5마리 먹고 뭐, 어우, 그거는 진짜, 아우, 진짜 대단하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하시죠? 어쨌든 자, 사람들이 먹는 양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뭐 다른 곡식들, 목축을 해서 얻는 고기의 양, 이런 양들로 했을 때는 뭐 정해져 있는데, 하지만 벼의 수확량은 많아졌죠. 지난번 시간에 문명에 대해서 공부할 때도 계급이 생기고 이런 얘기할 때도, 우리 농사 지었던 얘기할 때도 갑자기 수확량이 확 느니까 어떻게 됐다는 얘기 했었잖아요. 그죠? 수확량이 많아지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쌀이 부족할까요? 남을까요? 생산물이 많아질까요? 적어질까요? 많아지겠죠. 자, 생산물이 남게 되는 겁니다. 생산물이 남는 거를 조금 유식한 말로 바꿔보겠습니다. 이거 좀 비하하는 용어로 많이 쓰는데 절대 그런 용어 아니 사실은. 이걸 바로 잉여 생산물이라고 표현합니다. 잉여 생산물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좀 더 많이. 그러니까 이제 저장할 수 있는 양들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잉여 생산물이 많아진 걸로 인해서라는 거죠. 자, 잉여 생산물이 많아짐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저장만 할 수 있다면 내가 소비를 제깍제깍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나에게 남는 것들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잉여 생산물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재산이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재산은 모든 사람의 공유하는 재산이 있기도 하지만 본인 가족들을 동원해서 농사를 지어서 남는 생산물들은 누가 가져갈까요? 본인들이 가져가겠죠. 그래서 이거를 사사롭게 소유한다고 그래서 사유재산이라고 합니다. 사유재산이 생깁니다. 근데 이 사유재산의 양이 모든 사람이 다 똑같았을까요? 달랐을까요? 달랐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농토를 많이 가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농토가 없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이런 곡식을 짓는데 많은 노동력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 아닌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유생산의 양의 차이가 생깁니다. 사유재산이 발생했지만 모든 사람이 사유재산의 양이 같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런 차이가 생깁니다. 그 사회에.
그래서 사람들 간에 빈부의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부자고 어떤 사람은 뭐 중간쯤 되고 어떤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사회에서도 많이 보잖아요. 어떤 사람은 막 맨날 밥을 외식을 먹고 어떤 사람은 하루 밥 먹기 힘들어서 그냥 겨우겨우 하루하루 먹고 사는 사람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미 이때부터 시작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음 아픈 얘기지만 이미 생산물이 많아지게 되고 그리고 사유재산이 생기게 되면서 빈부의 차이가 발생했다는 거예요. 자, 그럼 빈부의 차이가 생겼다면 어떤 사람은 많이 가지고 어떤 사람은 중간이고 어떤 사람은 적게 가진다면 그 사람들은 각각 힘의 차이도 생기는 거예요. 힘의 차이. 재산이 많을수록 사람들도 많이 고용할 수 있고 많은 무기들이나 많은 도구들을 생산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자기가 재산이 별로 없다 이러면 자기를 지킬 수 있는 그 하나의 무기도 구하기 힘들 수도 있는 거예요. 자기의 땅을 지키기 위한 힘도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빈부의 차가 생겼기 때문에 사람 간에 격차가 생기기 시작해요. 힘의 격차가 생기기 때문에 이거를 계급이라고 표현합니다. 계급이 생겼단 말이에요. 자, 계급이 생기면 위아래가 생겼다는 거고 사람이 조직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게 사회가 더 큰 조직을 이루게 되면 이것을 우리는 국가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아, 이거 하나 빠뜨렸네요. 계급이 생겼기 때문에 지배층도 생겼죠. 이렇게 계급이 발생하게 되면서 지배층도 발생하게 되고 국가가 형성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자, 그러면 이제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지워야겠네요. 그러면 이 지배층이라는 것에 우리가 무게를 한번 달아볼게요. 지배층이 있단 말은 즉 계급과 국가가 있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라와 아래의 유적이 직접 연결이 되는가라는 것을 봐야 되겠죠. 자, 이게 뭘까요? 이게 바로 고인돌입니다. 고인돌이라는 것은 어떤 용도로 쓰였을까요? 사람이 죽으면 여기다 묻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 고인돌이, 아, 죽은 사람이니까 고인, 그래서 고인돌. 뭐 그런 뜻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사실은 요거는 순우리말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한 게임이나 어떤 장르에서 굉장한 실력을 많이 발휘하는 사람들 보통 오래 했기 때문에 많은 실력을 발휘하는 사람은 보통 우리가 고인물이라고 하잖아요. 고여있다. 우리 고여있다를 딱 줄여서 말하면 괴다 이런 뜻이죠. 괴있다. 자, 턱을 괴다. 턱을 괴다. 이거잖아요. 괸돌입니다. 돌끼리 <laughs> 죄송해요. 괴어있기 때문에 고인돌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자, 그럼 돌이 뭐 작은 돌도 있겠지만 돌이 작을까요? 클까요? 굉장히 큽니다. 이거 직접 가서 찍은 선생님 사진도 있는데 굉장히 커요. 무게는 무겁죠? 무거운 돌을 어떻게 이렇게 쌓았을까요? 혼자 쌓을 수 있나요? 아니죠. 이거 수많은 노동력을 활용해야겠죠? 많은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많은 노동력이. 이 많은 노동력을 동원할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그렇죠. 지배층이었죠. 지배층.
누구를 부려서? 피지배 계층을. 그래서 이 고인돌은 용도가 보통 지배층의 무덤이에요. 물론 우리나라에 되게 고인돌이 많거든요. 어떤 지역에 가면 되게 작은 고인돌이 쫙 깔려 있는 경우는 있어요. 그래서 수많은 일반 사람들이 묻힌 경우도 있긴 한데, 이런 큰 돌은 분명히 지배층을 위해서 피지배 계층이 동원이 돼서 만들어진 무덤이라는 겁니다. 이걸 통해서 아, 지배계층이 있구나, 피지배계층이 있구나, 아, 이것 때문에 조직이 형성됐을 거고 커진 상태에서는 국가가 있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 이유는 뭐다? 잉여 생산물로 인해서 많은 사유재산들이 생겨났고 그 사유재산의 차이 때문에 계급이 생겨났고 그 계급에 따라서 국가가 형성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청동기 사회 시대는 분명히 계급과 국가가 존재한 시대였습니다. 청동기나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야겠죠. 일단 토기입니다. 이때도 토기가 있어요. 뭔가 조장을 해야 되니까 우리 신석기 시대의 토기는 어떤 토기가 있다 했죠? 그렇죠. 빗살무늬 토기였죠. 이때는 무늬가 없습니다. 무늬가 없다. 우리 머리가 없는 사람을 보통 대머리, 머머리 이렇게 부르는데 어떤 사람들은 민머리라고도 부르죠. 소매가 없다. 나시가 아니고 소매가 없는 거는 민소매라고 부르죠. 그래서 무늬가 없는 토기가 나타나는데 그걸 바로 민무늬 토기라는 것이 나타납니다. 자, 마을 위치는요. 쌀 생산과 곡식 생산을 보시면 알아요. 그리고 국가가 발생한 거 보시면 알아요. 일단은 쌀이 생산되기 위해서는 어디에 많이 있었을까요? 평야지대, 강이 있는 곳. 자, 근데 또는 이 국가가 형성됐을 때 어떤 국가는 힘이 세고 어떤 국가는 힘이 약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서로 분명히 전쟁이 벌어지기도 했을 건데 이 전쟁에서 자기 마을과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는 어떤 지역에다가 이런 곳을 만들어야 될까요? 그렇죠. 방어하기 쉬운 곳을 찾아야겠죠. 그러면 이때는 성벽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언덕을 많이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사회시간, 지리시간에 배우는 걸로 어떻게 말하냐면 구릉지라고 해요. 누룽지 아니야. 누구야. 뭐 누룽지탕 맛있는데. 청동기 시대 때 주거 형태는요, 움집입니다. 신석기 시대 때도 움집이긴 한데 차이점이 있어요. 그 차이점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신석기 시대 때는 네모냈습니다. 근데 이때 청동기 시대 때는 동그랗거나 아니면은 네모나더라도 끝에가 약간 이렇게 곡선이 있는 방형이 있었어요. 이런 모양일 뿐만 아니라 신석기 시대 화덕, 사람들이 따뜻하게 요리를 해먹고 이렇게 하는 지역은 딱 중앙에 있었는데 아예 화덕 자리를 구석에다가 만들어버려요. 자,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었냐면 화덕이 구석으로 간다? 그러면 공간 창출 능력이 생기지. 공간 창출 능력. 이거 축구 선수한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어떤 사회냐? 이때는 지배자가 정치와 제사를 함께 주관하는 사회였는데요. 이때 청동기가 사용이 됩니다. 이 청동기라는 것은 구리와 주석을 섞어서 만든 합금이었는데요. 뭐 돌보다는 단단했다고 볼 수도 있는데 이걸 많이 치게 되면 오히려 돌보다 더 부서지거나 구부러져요. 구리 보시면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날카로워서 사람을 공격할 수 있는 용도로도 쓰이긴 하지만 요거는 보통 제사 때 많이 씁니다. 또는 이 지배계층의 권위를 위해서 사용됩니다. 왜? 이건 파닥파닥 닦으면 되게 번들번들해서 광이 나요. 이거를 햇빛 위에서 청동거울이나 청동거울을 가지고 딱 들고 있으면 빛이 쫙 납니다. 그래서 피지배계층이 보면 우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거를 보통 제사 때도 쓰기 때문에 지배자가 정치와 제사를 함께 주관하기도 했습니다. 이건 어떤 사회냐? 제사와 정치가 일치되는 사회, 제정일치 사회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청동기 사용을 한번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죠. 자, 무기도도 쓰이고요. 제사 이런 데도 쓰입니다. 이제 국가가 형성되고 계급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것이 분화가 됩니다. 농사를 짓는 사람이 생기고, 전쟁을 하는 사람이 생기고, 정치를 하는 사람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가정일을 돌보는 사람이 생겨요. 특히 남자는 밖에 나가서 농사를 짓거나 전쟁에 참여하는데, 여자는 이때부터 이미 가정일을 하거나 주변에서 텃밭일을 하는 뭔가가 분화가 돼요. 사람들이 한 일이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직업입니다. 직업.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청동기 사회 때는 이 쌀이라는 것과 고인돌을 연결하면 그 사이의 모든 사회 변화 모습이 딱 드러나게 됩니다. 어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린 청동기 시대의 사회 변화에 대해서 쌀로 인해서 농사가 많이 이루어졌던 것부터 시작해서 고인돌까지 연결해 보았습니다. 이런 부분은 분명히 요즘 사회에서도 연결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천천히 생각해 보시고 한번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참, 제가 깜빡하고 얘기 안 한 게 있지 뭐예요. 농사를 청동기 시대 때 지었다고 했잖아요. 특히 벼농사를. 벼농사는 아무래도 수확량이 많다 보니까 일반 도구를 썼을 때는 빠른 속도로 수확을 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런 걸 썼을 거예요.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이 돌이에요. 사실 청동기 시대라고 해서 청동기를 농기구로 많이 썼다기보다는 청동기는 아무래도 이게 땅을 치게 되면 구부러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일반 서민들 같은 경우에는 돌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돌을 이 반달 모양이죠. 그래서 반달 돌칼인데 여기 구멍을 뚫어서 이 줄을 엮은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쓰는 반달 돌칼을 썼습니다. 그 다음에 땅을 가르기 위해서 이렇게 돌낫도 썼고요. 그리고 청동기 시대 때 농사를 지었다는 걸 알 수 있는 것은 여기에 보면 청동기로 만들어진 무늬가 있어요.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그다음 여기 보시면 밭을 갈고 있는 사람의 무늬가 보여요. 여기 그리고 여기 밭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면 청동기 시대 때 농사를 지었다는 것을 반달돌칼, 돌낫 이런 유물들 보고 알 수 있습니다. 미안해요. 다시 갈게요. 안녕.